치유하는교회 청년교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소식입니다. 일일일팔 해피데이에 초대되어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모든 순서가 끝난 후 일 층 로비에서 애프터 파티가 진행됩니다. 다과가 준비되어 있으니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정입니다. 리더십 트레이닝이 십이월 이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일 층 온유홀에서 진행됩니다. 청년교구 기도회가 매주 금요밤 기도회 후 진행됩니다. 리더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에 진행됩니다. 동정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chyou 닷컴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